어, 무지하게 뻐근하다. 아, 바닥에 눕고 싶다. 어디 찜질방 같은 데서 등이나 그냥 푹 지졌으면 좋겠네. 아우. 아니, 일을 좀 많이 하려고 그랬더니 일을 하진 않았어요. 근데 깜짝 성과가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영상 편집을 하고 있는데 영상 편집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나 모르겠네. 하여튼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뭔가 속도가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정신이 살짝 혼미해지려고 하는데 바람 좀 쐬고 들어가서 씩씩하게 마무리해야지. 아, 저 초딩들 무지하게 시끄럽게 구네. 오, 관리자 간다, 관리자. 조용히 시키러 갔다. 집에 가야겠다. 근데 집에 안 갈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조금 있으면 도서관 문 닫을 시간이기 때문이지. 하여튼 집에 갈 건데 이거를 누가 열람실에다 놓고 가가지고 또 분실물 접수를 해줘야지. 어? 비가 오는 건가? 비가 오는 건가? 아, 비가 오는 것 같진 않고 비가 내렸네. 빨리 집에 가야겠다. 야, 비가 언제 왔나? 비가 그래도 꽤 많이 온 것 같은데요, 이거? 이 비가 끝났나? 또 올 건가? 찾아봐야겠다. 오, 비가 또 올 건가 봐요. 비 온 다음이라 공기는 하여튼 끝내준다. 아니, 근데 오늘 뭘 많이 할 수 있을 줄 알고 도서관을 갔는데 거의 영상 편집만 하고 영상 등록하고 끝났어요. 일을 생각보다 많이 못 해가지고 그리고 집에 가서 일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도서관에 더 있을래도 도서관 끝날 때가 다 돼서 열 시 오십구 분이에요. 열한 시에 다 나와야 되거든요. 하여튼 집에 가서 더 해야겠다. 이대로는 잘 수 없다. 이거 화장실 들어갈 수 있는 건가? 들어갈 수 있는 거겠죠? 개방 화장실이니까. 오, 좋다. 아, 도서관에서 좀 급하게 나오느라 화장실을 못 데려가지고. 하여튼 여기 개방 화장실 덕분에 잘 해결했고요. 어, 비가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 보세요. 나뭇잎 떨어진 것 좀 보세요, 이거. 아무래도 내일 아침에 일찍 산책을 좀 나와봐야 될 것 같아요. 길을 봐야 배달을 할지 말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바닥에 낙엽들이 엄청나가지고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해야 되는데 안전이랑 관련된 거는 내일 아침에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어요. 길 괜찮으면 배달하고 싶거든요. 하여튼 배달할지 말지 그거는 모르겠고 확실한 거 하나, 성당 가기. 그거 말고는 뭐 다 그냥 되는 대로 하면 돼요. 일단은 집에 잘 들어가겠고요. 영상은 다음날로 넘기겠어요. 점심 배달 쿠팡 아홉 건에 만 오천 원 출발. 갑자기 두 건에 오천 원짜리 깜짝 미션이 떴어요. 중복 미션이니까 열한 시 반부터 시작하면은 아홉 건만 배달해도 이만 원을 더 벌 수 있어요.
이제 이 분 안에 중복 미션이 시작되거든요. 괜히 지금 어플을 켜서 엉뚱한 주문 받을 필요 없고 이 분만 기다렸다가 중복 미션 그냥 아홉 개를 하면 돼요. 열한 개 하고 이만 원 더 버는 거, 아홉 개만 하고 이만 원 더 버는 거. 뭘 해야겠어요? 아, 물론 아홉 개보다 열한 개를 하면은 배달팁, 두 건에 대한 순수 배달팁이 더 들어오는 건 맞고. 어, 드디어 열한 시 반이 됐어요. 중복 미션 시작. 일단 식당이 많은 정자역 쪽에 도착했고요. 아직은 괜찮은 추천이 없어요. 하, 이거 말하자마자 추천 들어오는 거 보소. 괜찮은 거 두 개 받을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겠다. 일 번, 이 번 받았어요. 오천 원짜리 깜짝 미션 달성 조건 확보. 근데 한 가지 주의할 점. 일 번, 이 번을 픽업해서 배달을 완료하잖아요. 그럼 그 배달 완료하는 위치가 마법사 코리아빠가 정해놓은, 자체적으로 정해놓은 배달 범위 경계쯤에 있거든요. 거기서 빨리 벗어나야 돼요. 거기에서 멍 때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한없이 다른 동네로 건너가야 돼요. 아이고, 열심히 하라고 일 번 픽업지가 조리 완료를 눌러줬다. 금방 찾으러 갈게요. 아, 오늘은 바람이 아주 씩씩하네. 일 번 픽업지 도착했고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나와있고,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이 번 찾으러 갑시다. 이야, 이 번 음식점도 조리 완료돼 있대요. 금방 찾으러 갈게요. 이 번 픽업지 도착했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일 번, 이 번 출발. 일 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일 번 배달 찰칵 완료했다. 같은 아파트 다른 동에 이 번 배달 출발. 오, 주문 두 개짜리 들어왔는데 제발 범위 안쪽으로. 아, 범위 바깥쪽으로 거절. 이 번 배달 마치고 빨리 이 지역을 벗어나야겠어요. 이 번 완료했다. 주문이 하나가 들어왔는데 지금 통신이 안 되고 있어요. 엘리베이터 아니라서. 근데 괘씸하게 소리는 나요. 항상 이런 식이야. 어, 슬슬 그림이 완성되고 있다. 자, 여기는 벗어나야 됩니다. 거절. 빠르게 자체적으로 정해놓은 배달 범위 안으로 진입한다. 오, 미션 오천 원짜리 성공했다. 그러면 지금 두 건 배달하고 구천육백육십사 원을 벌고 있어요. 못 가는 거 잘 골라내고 정해놓은 배달 범위 안으로 잘 들어왔어요. 어, 괜찮은 거 두 개 들어왔다. 받을게요. 삼 번, 사 번 받았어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겠다. 주문이 또 들어왔네. 경로가 바뀌나? 어? 같은 집인데? 그래, 받는다. 오 번까지 받았어요? 아이고, 이거 경로가 바뀌면서 픽업 순서가 바뀌었네. 삼 번 픽업지 도착했고요. 조리 완료 일 분 남았다는데 들어가 봐야지. 아직 안 나와 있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예, 예, 픽업했다.
예. 아, 이거 잘 부탁한다고 하니까 열심히 해야지. 꼼꼼하게 해야지. 사 번, 오 번 찾으러 갈게요. 픽업지 도착했고요. 사 번, 오 번 동시 픽업이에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일단 하나 나와 있고 하나 더 기다려야 된다. 이건가? 수고하세요. 두 개 다 픽업했다. 삼, 사, 오 번 출발. 삼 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삼 번 벨 누르지 말고 멀리 있다. 아, 사 번 음식 여기랑 같은 동이었네. 주소 가려져 있어가지고 못 봤는데 또 자전거에 갔다 와야 된다. 이게 뭐한 짓인가? 사 번 벨 누르지 말고 말려있다. 오 번 출발. 오 번 배달 가는 중에 주문 하나 들어왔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지? 안 간다. 이번에는 좀 괜찮은 게 들어왔나? 오, 괜찮다. 받았어요. 육 번 받았어요. 오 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오 번 완료했다. 육 번 찾으러 갈게요. 육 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요거랑 음료 하나.
예, 픽업했다. 육 번 출발. 육 번 배달지 도착했고요. 두 개짜리 주문 들어왔는데 괜찮은가? 아, 피자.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손님이 나와 계셨다. 걸려있고, 앞으로 두 시간 안에 세 건만 더 하면은 만 오천 원 더 벌거든요. 바람이 이 정도로 세게 분다고? 야, 세 개짜리가 들어왔다. 받아야겠죠? 미션 달성 조건 확보. 칠 번 픽업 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예, 픽업했다. 바로 근처에서 팔 번 찾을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아, 또 두 개로 포장해 주시네. 예, 예.
두 개예요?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구 번 찾으러 갑시다. 눈 깜짝할 사이에 구 번 픽업지에 도착했고요. 구 번 픽업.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픽업했다. 칠, 팔, 구 출발인데요. 칠 번 배달지는 그냥 눈앞이에요. 도착해버렸어요. 칠 번 완료했다. 팔 번 출발. 팔 번 배달지 도착했고 세계 최고의 이 층 올라간다. 안녕하세요. 배달이요. 네. 여기 놔드릴까요? 예. 맛있게 드세요. 완료했다. 구 번 출발. 구 번 배달지 도착했어요. 구 번 벨 누르지 말고 완료했다. 아, 오늘도 돈이 씩씩하게 내려오죠? 잘했고. 쿠팡으로 아홉 건 이만 천육백칠십칠 원에 미션 총 이만 원이거든요. 사만 천육백칠십칠 원. 퇴근! 집에 가면 세계 최고의 불고기가 있거든요. 무려 소불고기인데 그거 맛있게 먹을게요. 다른 데 갈 필요가 없어요, 오늘은. 이야, 낙엽이 무지하게 떨어졌다. 어제랑은 또 다르네. 오늘 바람도 엄청나게 불어가지고요. 하여튼 낙엽이 많이 떨어졌어요.
진짜 순식간이구만. 조만간 율동공원을 가긴 가야겠는데? 자, 점심 먹을 건데요. 여기 세계 최고의 불고기 준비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밥 이렇게 떠놨고요. 밥 위에 불고기를 얹는다. 그리고 말이죠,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물을 팽팽 돌려주고. 자, 난리가 났죠? 아, 노른자가 풀려버렸다. 그냥 먹어야지 뭐 어쩔 수 없죠? 자, 그래도 뭐 터트릴 노른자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다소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먹을 수 있겠어요. 여기 이렇게 계란 올려서 먹는 걸 생각하고 한 거예요. 마침 또 세계 최고의 미역국이 있어서 미역국도 같이 먹을게요. 됐다. 먹읍시다. 점심 맛있게 먹을게요. 불고기, 이거 규동이라고 해야 될까? 규동 let's go. 아, 맛있겠다. 음, 세계 최고다. 끝내준다. 너무 맛있어요. 성당 간다. 집에서 밥 맛있게 먹고 출발하느라 조금 늦게 나왔고요. 늦게 나왔다기보다는 하여튼 커피 먼저 마실 시간은 안 되고 미사 보고 커피를 마시겠어요. 성당 커피. 성당에 도착했고요. 차 되는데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일단 가볼게요. 응? 주차 금지? 왜 주차 금지지? 아이고, 오늘도 차를 대기가 힘드네. 무슨 행사가 있나? 여기 성당 주변 갓길에 자리가 마침 있어가지고요. 차는 잘 됐어요. 바로 미사 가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성당 잘 들어왔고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간 관계상 미사 먼저, 커피는 나중에. 미사 잘 마쳤고요. 커피 한 잔 마셔야죠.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할게요. 커피 한 잔 하고 가겠습니다. 자, 커피 한 잔. 어, 오늘 커피 좋다. 지난주에는 좀 별로였거든요. 오늘은 커피 좋네. 커피 한 잔 하면서 영상 편집 좀 할게요. 자, 배달하고 커피 마시는 것까지 컷 편집, 그 장면 편집 그 정도는 했고, 기가 막히는 커피 타임 마치고 이제 집에 갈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갑자기 율동공원 단풍이 어느 정도 들었나 좀 궁금해져 가지고요. 근처에 온 김에 한번 돌아보게요. 해질녘이라 더 노래 보이네. 일단 더 들어가 볼게요. 아이고, 율동공원 저수지 시원하죠? 창문 열고 맑은 공기 좀 때려야겠다. 아, 공기 좋네. 달콤한 공기가 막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마법사 코리아빠가 아주 좋아하는 길이거든요. 멋지죠? 그러고 보니까 여기는 침엽수가 많아서 단풍이 아직 보이진 않네. 그래도 뭐 잘 왔다.
지금 카메라가 찍지 못하는 곳, 다른 각도 보니까 단풍이 들긴 들었는데 아직 절정은 아닌 것 같아요. 아이고, 이쪽도 멋지네. 단풍이 그래도 들고 있어요. 자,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밥 먹으러 간다. 뭐 먹을지는 모르겠고요. 일단 식당 많은 대로 가보려고요. 건두부 볶음 let's go. 자, 건두부 볶음에 맥주 한 병. 켈리, 아주 맛있는 켈리를 마시겠어요? 오, 맥주가 신선한가 봐요. 거품이 막 차오르네. 어이구, 병이 무지하게 미끄럽네. 병을 좀 닦아야겠어요. 병이 너무 미끄러워요 지금. 아, 이 맥주 버렸다. 굉장히 아깝네. 그래도 남긴 남았다. 자, 어쨌든 맥주 한잔 할게요. 음, 신선하긴 하네 맥주가. 이 신선한 맥주를 흘려버리다니. 맥주병을 꽉 잡아야 돼요. 건두부볶음 나왔어요. 이거 보세요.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양이 많으면 좋지. 이게 무지하게 뜨겁기 때문에 덜어서 조금씩 먹어야 돼요. 이야, 이거 배고프다고 바로 먹으면 입 천장 다 까지겠다. 소스 맛만 살짝 볼까? 아, 잘됐다. 무지하게 맛있겠어요. 이제 좀 식었나? 때려봐야지. 아, 기가 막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오이무침 또 나왔다. 이거 되게 비싼 음식인데 솔직히 오늘 이게 양이 많아 보여서 다른 음식은 못 먹겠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맛있게 먹는 게 최선인가? 그래, 다른 건 몰라도 맛있게 먹는 건 자신 있다. 음, 아, 새콤달콤 시원. 너무 맛있어요. 건두부 털어놓고 맥주 한 잔. 와, 오늘따라 맥주가 무지하게 신선하네. 정보가 없다. 새콤달콤 시원한 오이무침 끝내버린다. 음. 근데 가만 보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마라탕을 많이 시켜 먹어요. 여기 마라탕 맛집인가? 맛을 보고 싶긴 한데 배부를 것 같아서 주문을 못하겠다. 건두부나 맛있게 먹고 가야지. 쯔란을 살짝 뿌려서 먹는다. 아, 좀 더워요. 땀나요? 빨리 먹고 나가야지.
음, 아주 좋아요. 저녁 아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 안으로 영상 올릴 수 있겠다. 와, 너무 잘 먹었다. 건두부 볶음을 먹었는데 땀이 나네. 잘 먹었고요. 이제 집에 갈게요. 아, 무지하게 잘 먹었다. 진달래양꼬치 오늘도 무지하게 씩씩하고, 나오기 전에 사장님한테 아, 여기 마라탕이 맛있나 봐요. 사람들이 많이 먹네요. 그랬더니 만 원으로 그렇게 푸짐한 양으로 맛있게 먹기가 어렵다고 하시는데 굉장한 자부심을 가지고 계신 것 같거든요. 또 조만간에 와서 체크해 봐야겠구만. 아, 오늘 저기 서울감자탕도 후보지 중에 하나였는데 흰쌀밥에 겉절이 무지하게 좋긴 한데 오늘은 그냥 건두부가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가지고 성공했다. 하여튼 건두부 때렸는데 성공했어요. 세계 최고의 건두부 볶음 먹고 클래식 뮤직 들으면서 집에 가는 길 아주 끝내주는구만. 오늘도 아주 좋은 하루였다. 이제 집에 들어가서 영상 편집, 영상 등록 씩씩하게 해버릴게요. 내일도 씩씩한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